네, 반갑습니다. 헬로우젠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일본 구매 대행 내지 아니면은 뭐 브랜드 쪽 해외 구매 대행 쪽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좀 영상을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. 네. 일본 구매 대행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의 좀 고민거리가 이런 고민이 좀 갖고 계시더라고요. 네. 상품 등록을 수동으로 등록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반자동으로 등록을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해결책, 해결 방안을 제가 한번 준비를 좀 해봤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그 5월달 매출을 8,500만 원을 좀 달성을 좀 했어요. 예. 8,500만 원 달성함에 있어서 가장 큰 견인력을 좀 몇 가지 뽑으려고 하면은, 첫 번째는 상품 등록 리스트를 되게 체계적으로 좀 관리를 좀 했어요. 예. 상품 등록하는 거에 대해 리스트를 다 꼼꼼하게 작성을 하고 상품을 좀 등록을 했고요. 예. 그 상품 등록 리스트가 전부예요. 제 이 해외 구매 대행 하는 거에 있어서. 예. 그 리스트에 보시면은 들어가 보면은 당연히 뭐 상품 몇 개 등록했는지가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내 마진이 대략적으로 얼마 있는지, 그 다음에 어디서 소싱을 했는지, 어떤 카테고리를 하고 있는지, 네, 그런 전체적인 것들이 이제 상품 등록 리스트에 다 남아 있는 거죠. 예. 지금 상품 등록 한 12,000개 정도 좀 등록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예. 어쨌든 그 부분이 가장 좀 크게 좀 중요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. 예. 근데 두 번째 뭐냐면은 일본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, 지금은 좀 중국은 안 하고 있어요. 중국은 안 하고 있고, 네, 지금 일본은 위주로 좀 하고 있지만은 추가적으로 미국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독일을 좀 추가적으로 전 세계 소싱을 좀 하고 있어요. 예. 전체적으로 매출 비중은 50%가 이제 일본이고 나머지 50%가 그 외의 국가에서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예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이 어떤 내용들이 있었냐면은 상품 등록 리스트를 관리를 한다. 그 다음에 전 세계 소싱을 하고 있다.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있어요. 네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좀 해결할 수 있는 수동이 아닌 반자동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, 윈들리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예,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예, 윈들리라는 프로그램이고, 제가 처음에 중국 구매 대행할 때 이제 윈들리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기능이 많이 업그레이드 돼 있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지금 상품 등록을 수동으로 하는 거와 윈들리에서 지금 뭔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상품 등록 방법에 대해서 전 세계 소싱까지 해서 제가 종합적으로 그거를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 어떤 해결책이 좀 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화면을 좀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네. 자, 이 양식이에요. 이 양식은 제가 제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은 계속적으로 배포를 좀 하고 있고, 제 영상을 좀 보시면은 이게 좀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. 예. 제가 좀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예. 지금 일단 이 양식은 좀 일본 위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 기준으로 좀 작성을 한 거니까 그렇게 좀 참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먼저 이렇게 첫 번째 작성을 할 때는 이렇게 주황색으로 된 색상만 좀 잘 작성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먼저 일본 위주가 있는 일본 위주인데 국가명은 일본이든 일본, 뭐 저희가 이제 전 세계 소싱도 해야 돼요. 예, 미국이면 미국, 영국이란 영국 이렇게 좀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. 네. 그러면은 이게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환율하고 같이 적용이 돼요. 영국 환율, 미국 환율, 그 다음에 영국 환율 좀 더 높게 잡혀 있습니다. 환율은. 그래서 이게 판매 가격, 그 다음에 마진하고 같이 연동이 돼 있는 부분이 좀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전 세계 소싱할 때는 네, 그렇게 좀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지금 일본이니까 이제 일본 위주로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등록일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뭐 판매 상품 코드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상품 소싱 링크는 제가 그냥 테스트로 하나 좀 미리 좀 작성을 좀 해놨어요. 네, 일본 라쿠텐의 이제 알펜이라는 그 소싱처고요. 여기 알펜 그룹은 네, 쿠팡에서 정품 소명이 가능한 소싱처예요. 그래서 예, 여기에 있는 상품들 다 등록을 하셔도 예, 상관은 없습니다. 괜찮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브랜드명 써주시고요. 자, 이 카테고리예요. 카테고리는 윈들리라는 프로그램에다가 제가 여기다 상품 등록 리스트를 작성하고 윈들리를 사용하지 않으실 거라고 하면 그냥 뭐 여기다 그냥 제가 이제 골프화를 할 건데 골프화라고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어쨌든 저희는 지금 윈들리를 쓸 거니까 네, 그렇게 좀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윈들리 이 엑셀로 상품 등록하는 양식이 있어요. 이 양식을 다운받으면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와 있어요. 네, 그래서 골프화 요 부분이에요. 요 부분을 같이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상품명 작성을 좀 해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브랜드 상품명. 제가 이 부분을 되게 좀 많이 좀 중요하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네, 왜냐면은 이 나이키도 그렇고 푸마도 그렇고 뭐 아식스도 그렇고 거의 상품명 체계는 비슷해요. 아디다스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이 상품 등록을 이렇게 중복으로 했을 경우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돼서 아, 이건 내 상품 등록한 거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. 중복으로 등록할 필요가 없잖아요. 예. 근데 제가 이 나이키 상품명을 여기다가 이 슬래시를 안 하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게 다른 상품명으로 인식을 하게 되다 보면 중복으로 등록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상품명, 이 브랜드에서 운영하는 상품 체계에 대해서 다 통일을 좀 해주시면서 상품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. 예. 요 관련된 거 제가 뭐 영상이 있으니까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나이키 브랜드 상품 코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아, 이걸 안 보여드렸네요. 예, 소싱처는 여기서 한 거죠. 네, 알펜그룹 네, 해주신 거고요. 나이키 골프하고요. 그래서 옵션명, 자, 여기 보시면 50에서 85, 요 90, 309, 295가 이렇게 있네요. 네, 그래서 85, 95 이렇게 옵션명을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. 그 다음에 매입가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죠. 예. 12,999 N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랬을 경우에 이건 뭐 자동으로 뭐 대략 20%가 맞춰져 있어요. 근데 뭐 어쨌든 간에 여기 보시면은 굳이 뭐 원 단위까지 할 필요 없으니까 15만 9,800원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마진 20%에 최종 마진 이렇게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네. 이 형식에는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수수료 6% 기준으로 잡아 있고요. 그 다음에 부가세까지 다 제외했을 경우에 환율을 이렇게 마진율을 좀 작성한 거니까요. 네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양식을 작성이 이제 헬로우젠 양식이 작성이 됐어요. 네, 작성이 됐고요. 제가 왼쪽에다 이걸 붙여놨어요. 이거를 붙여놨어요. 이게 어떤 양식이냐면은 윈들리에서 제공하는 상품 등록 양식이에요. 네, 요 양식 똑같은 다운받으면 요 양식이 나오는데 어쨌든 요 양식을 제가 여기다 붙여놔서 같이 다 땡겨 온 거예요. 예, 자동으로 땡겨 오게끔 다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뭘 체크를 해주셔야 되냐고 하면은 이 상품 태그예요. 이 부분은 만약에 골프하면 골프화, 런닝하면 런닝화, 뭐 탁구하면 탁구화, 축구하면 축구화 이렇게 미리 다 이 태그를 그 카테고리별로 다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미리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품 등록하실 때 골프하면 여기 골프화 복사해 놓고 뭐 다른 거 뭐 런닝하면 런닝 하려는 걸 쭉쭉 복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해서 작성이 끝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작성을 여기서 쭉쭉쭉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해주신 다음에 이 지금 자동으로 이 입력된 이 부분을 가지고 요게 이제 실질적으로 그 윈들리 상품 등록 리스트 양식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작성한 거를 이렇게 자, 복사하면 끝입니다. 자, 복사해서 이제 저장하고 나가겠습니다. 나가고 나서 자, 윈들리에서 요 상품 수집이 있습니다. 엑셀 수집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그 아까 전에 제가 저장했던 걸로 불러옵니다. 불러왔을 경우에 자, 불러오고 있습니다. 지금 불러왔죠? 다 끝났어요. 완료됐고요. 자, 상품 수집이 이렇게 된 거잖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자, 들어가 보면은 자, 보시면은 상품명 자 등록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그 카테고리 지정을 했어요. 다 들어가 있고요. 다 된 거예요. 네. 이미지 다 뭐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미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옵션 네, 보시면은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 뭔가 체크하라는 표시입니다. 네. 그때 봤을 때 뭐 굳이 뭐 이건 뭐 X자가 들어서 그런 건가요? 자, 이렇게 해서 화이트로 쳐주시면은 다 해당이 되고요. 자, 조정이 됐고요. 자, 근데 여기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. 뭐냐면은 저는 상품 소싱 사이즈를 85, 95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윈들리에서는 이 290, 300 이 없는 사이즈까지 다 불러오고 있어요. 지금 그죠? 이 없는 사이즈잖아요. 그죠? 없는 사이즈까지 불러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윈들리 개발하시는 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냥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분은 이 사이즈를 이렇게 바로 여기다가 이렇게 뭘 이렇게 복사해놓고 바로 엔터 치면 바로 쫙 들어올 수 있는 이 기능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. 그러면 좀 상품 등록하기 좀 많이 좀 편할 것 같아요. 네. 네. 그럼 어쨌든 자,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가 있어요. 네. 그 다음에 판매가 다 들어가 있어요. 지금 보면은 제가 세팅한 거는 15만 9,800원인데 여기는 이제 계산식에 의해서 16만 좀 차이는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뭐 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 다음에 상품 속성 여기 다 브랜드 들어가 있고요. 나이키 들어가 있고 상품 모델명 다 들어가 있고요. 네. 네, 상세 페이지. 자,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 대표 이미지를 클릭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 그냥 만약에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랬을 경우에 상품 이미지가 좀 나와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여기에 그 대표 이미지를 클릭을 해주시고 나서 미리 보기를 하면 이렇게 상품 등록이 좀 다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러고 나서 여기가 좀 지저분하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깔끔하게 다 이렇게 지우고 나서 요거는 뭐 원하시면 더 작성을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나서 자, 미리 보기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상품 이미지가 돼 있고요. 그 하단에 상품 설명이 좀 이렇게 깔끔하게 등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업로드 설정에서 바로 이제 업로드 하게 되면은 이제 상품 등록이 이제 업로드가 되는 거예요. 네. 이렇게 제가 그 헬로우젠 상품 등록 리스트 이 양식을 잘만 활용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 수동으로 등록을 하는 것처럼 반자동 운영을 좀 할 수 있다는 거, 제가 오늘 그거를 말씀 좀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에요. 예. 그리고 윈들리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 세계 상품 수집이라는 기능이 새롭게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상품 소싱을 하실 때 저희가 그 일본만은 제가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뭐 미국이든 영국이든 상품 소싱을 하실 때 이렇게 리스트를 다 만들고 나서 이 링크만 여기다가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그 다음날 12시 30분까지 수집이 돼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 상품 수집 리스트와 같이 이 윈들리 이 전세계 상품 수집 기능을 같이 좀 활용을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좀 매출 볼륨 키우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고민 해결이 좀 됐는지 모르겠어요. 네, 어쨌든 이 상품을 수동 리스트를 만들면서 반자동 상품 등록을 하고 전세계 상품 소싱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성까지 좀 말씀드린 부분이 좀 있으니까요. 네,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이 부분 한번 고민하시면서 한번 상품 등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